아, 그거 코딱지 먹어야 되는데. 코딱지, 코딱지, 코딱지 먹어야 되는데 그거.
<laughs>
<laughs> 조가 선물로 사왔어요. 이따가 보여줘요.
라면 왜 해야 돼요?
이거 약이 마르지 말라고 하는 거야.
<laughs>
약 더 색깔 잘 나오라고.
아, 오케이.
응. 젤리.
젤리.
젤리. 이거는 이제 조가 미국에서 사온 젤리요.
거꾸로 하나요?
응. 아, 거꾸로야. <laughs> 죄송해요. 미국에서 사온 젤리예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여기 앞에 보면은 썩은 우유 맛, 코코넛 맛, 아무튼 막 이렇게 이제 요거는 같은 컬러가 두 개씩 있는데 하나는 더러운 맛들이고요. 하나는 보통의 맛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룰렛을 통하여 하나씩 먹는 건데 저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유튜브 컨텐츠를 위해서 사오셨대요. 그쵸?
네.
근데 뭐 본인이 먹을 줄 몰랐죠?
네. <laughs>
<laughs>
이거 해봤어요?
저 처음 먹어서 들어보기만 했어요.
처음에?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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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가 영어로 뭐예요?
Paper, scissors, rock.
네? <laughs> Paper scissor?
Paper, scissors, rock. Scissors. 네.
Paper scissors rock?
Paper, rock. 네.
Paper scissor rock?
네. Paper, scissors, rock.
Paper scissor rock. 그러면은 누가 돌려요?
자기가 네.
제가 돌려요? 그러면은 까만 색깔. 까만 색깔.
뭐예요?
카라멜 콘이냐 아니면은
썩은 치즈.
썩은 치즈, moldy 치즈냐. 자, 여기서 누가 썩은 치즈인가 아니면은 카라멜 콘인가.
<laughs> Caramel corn. 네.
Cheers.
네. 오케이.
응.
다안 먹어.
응.
<laughs>
<laughs> 뭐예요, 뭐예요?
아, 저도 caramel corn이요.
나도 카라멜 콘이야. 아, 우리, 이렇게 걸리는 거구나.
<laughs> 뭐야?
이번에는 strawberry 바나나 strawberry 스무디냐 아니면은 죽은 생선이냐.
죽은 짠.
Cheers. 냄새는 안 난다. 나 바나나 스무디.
저도 바나나 스무디요.
<laughs> 진짜요?
오, 와.
이거 알고 보니까 이거 다 그거 아니야?
음.
왜 없어?
그리고 복숭아 맛이냐 아니면은 토 맛이냐. 바트가 토 맞아요?
오, 네, 맞아요.
진한 거와 덜 진한 게 있는데 진한 거.
진짜요? Cheers.
짠. 뭐예요? 토야?
<laughs> 또요?
<laughs> 어머!
<laughs>
제대로
아, 끝까지 먹어야 돼요. 이거 맛은 약간 썩은 페퍼로니 같아요.
뭐?
음.
저도
이게 무슨 맛 같냐면은 토하고 나서 트름했을 때 올라
네. 몰라. <laughs> 맞아요, 맞아요.
토하고 나서 트름하고 올라올 때 아.
<clears throat>
어우.
아,
이에 꼈어.
커피 갖다 주면 안 돼요?
나도 커피 마실래.
<laughs> 이빨에 다 껴있어요.
둘 다 이제 입 벌리지 않기.
Thank you.
잠시만요.
네. <laughs> 우.
나 순간 너무 방심했어. 그럼 우리 이번에는 이거 돌리지 말고 하나씩 다 먹어볼까요?
좋아요.
여기서 그 개밥 코딱지, 그 코딱지.
코딱지 할까? 아, Cheers.
Cheers. 코딱지 아니면은 배.
배. 코딱지요.
코딱지요?
아, 진짜 짜.
나도 코딱지.
<clears throat> 짜.
아 이게 코딱지가 짠 거야? 코를 이렇게 했을 때 <laughs> 이번엔 딱 하나만 하고 이제 헹굴 때 됐죠? 몇 분, 몇 분? 한 8분.
응?
8분이나요?
8분. <laughs>
가볍게 이거 치약 맛 할까요? 치약하고 블루베리.
좋아요.
이거 약간 입가심이 좀 필요해.
근데 이거 치약은 좀 뭐 별로 맛없는 맛이 별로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치약은 뭐 걸려도 좀 좋을 것 같아. 이거.
네.
오케이. Cheers.
오케이. Cheers. 짠. 블루베리요.
치약.
<laughs>
오, 이거 진짜 치약이다.
맛있어요?
네. 그나마 좀 근데 상쾌해.
입 닦은 느낌이 난 거예요?
이건 진짜 치약 씹어먹는 느낌이다.
제일 맛없는 맛이 뭐냐면은 뭐 썩은 양말, 썩은 계란 이것도요.
양말? 계란?
Dead fish.
<laughs> 다 맛없는 거네.
이 세 가지 제일 맛없는 맛이요.
<laughs> 근데 우리 아까 전에 데드 피시는 안 걸렸잖아요, 그쵸?
맞아요.
Cheers.
짠.
양말 맛과 그리고 과일 맛.
네. 오, 오.
일부러 버리지 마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laughs> 하나, 둘, 셋. 풍선껌 맛이네.
양말 걸었어요.
<laughs> 맛있어. 그거 주시 후레쉬 그 풍선껌 맛이다.
아. <laughs>
<laughs> 커피, 커피?
네.
커피?
누가 내 입에서 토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어.
Cheers.
Cheers.
이거는 둘 중 하나가 썩은 계란이 나올 때까지 계속 cheers.
네. <laughs> 아! 오.
이거.
<laughs>
아, 잠깐. 이거 너무 심하다, 이거는. 근데 이거 몸에 건강한, 해롭지 않은 거죠? 이거 진짜 음식물 쓰레기 맛. 나 그냥 안 씻고 삼켰어. 됐어, 이제 씻을 때 됐죠?
직원들이 드려볼까요?
그럼 지금 그러면 3분 남았으니까 여러분 일로 와보세요.
<laughs> 다들 드세요.
이거 하나 잡고. 이건 썩은 생선이냐 아니면 스트로베리. 근데 바나나 정말 맛있어.
<laughs>
하나, 둘, 셋.
그냥
Cheers, cheers.
비린내 나는 것
먹어요?
Cheers.
같아.
Cheers.
비린내 나는 것 같은데.
오.
나
<laughs> 뭐 먹겠어요?
진짜 못 먹겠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뭐예요?
다 썩은 생선이야.
<laughs>
진짜 비린내 난다.
빨리
샴푸 해줘요. 샴푸 해줘요.
아우, 일단 뭐 좀 마시고 올게요.
그리고 샴푸를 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잘했어요.
어우.
다들
다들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거 빼고 다녀와요. 어우.